수익 8쪽 9쪽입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 두 번째 복습 시간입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그림을 보고 하라 그랬죠? 그림을 한번 보면 자, 전체 1이 있는데 자, 5분, 요거 하나의 크기가 5분의 1이죠. 5분의 1을 묶었어요. 얼마씩? 5분의 2씩 묶었습니다. 그랬더니 몇 묶음인가요? 그렇죠. 완전히 묶인 게 한 묶음. 그 다음 요거는 5분의 1을 묶으려고 봤더니 다 안 채워지고 반만 채워졌어요. 그럼 몇 묶음인가요? 그렇죠. 반이에요. 그럼 2분의 1 묶음이 되겠네요. 그럼 한 묶음과 2분의 1 묶음이니까 더해서 1과 2분의 1이라고 그림을 보고 찾을 수도 있겠죠. 2번 보겠습니다. 10분의 7 나누기 10분의 3이네요. 자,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 나누기 분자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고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대분수로 최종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자, 다 분모가 같은 분수예요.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 나누기 분자로 계산한다고 할 수 있다고 배웠죠? 그러면 이어볼까요? 5, 8분의 5 나누기 8분의 3은 5 나누기 3으로 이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7 나누기 8로 두 번째 것은 이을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 마지막은 11 나누기 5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보도록 하세요. 자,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누는 수를 분모로, 나누어지는 수를 분자로 넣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9쪽 보겠습니다. 4번 볼까요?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같은 수에 분수의 나눗셈이니까 분자 나누기 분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6 나누기 5, 오른쪽도 6 나누기 5예요. 그러면 어떤 기호를 넣어야 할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채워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5번 보겠습니다. 슬기는 우유를 9분의 4리터, 지혜는 9분의 3리터 마셨습니다. 슬기가 마신 우유의 양은 지혜가 마신 우유의 양의 몇 배인가요? 슬기가 지혜의 몇 배인가 알아볼 때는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그쵸? 무엇이 무엇의 몇 배인가 할 때는 앞에 것 나누기 뒤에 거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면 슬기가 마신 양이 9분의 4리터, 지혜가 마신 양이 9분의 3리터니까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분자 나누기 분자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분자 나누기 분자로 써주시고 그러면 분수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이것을 대분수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6번 보겠습니다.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의 나눗셈식을 모두 써보세요. 7 나누기 5를 이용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분모가 10보다 작은 진분수입니다. 두 분수의 분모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식이에요. 그러면 분모는 뭔지 모르죠? 모르고 분자는 뭐가 될까요? 자, 이것을 이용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분모가 같은 분수니까 7분의 네모분의 7, 네모분의 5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분모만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분모는 10보다 작다고 했어요. 그러면 1부터 1, 2, 3, 4, 5, 6, 7, 8, 9까지 되겠죠. 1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자, 10보다 작은 수니까 요게 되는데 진분수가 되어야 된대요. 진분수면은 분모는 분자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합니다. 같아도 안 돼요. 그러면 7보다 커야 되겠죠. 여기에 7보다 큰 수가 들어갈 것이고 여기는 5보다 큰 수면 되는데 두 수가 같아야 돼요. 그럼 결국은 5보다 큰 수 말고 7보다 큰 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7보다 큰 수니까 요건 다 안 되겠네요. 그러면 8하고 9가 후보가 될 수 있어요. 그쵸? 그럼 분수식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는 선생님이 써볼게요. 8이 들어가는 경우는 여기 분모에 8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8분의 7 나누기 8분의 5 이렇게 분수식 하나 구했고요. 또 9가 들어가는 경우도 여러분들이 채워볼 수 있겠죠. 9분의 7 나누기 9분의 5 이렇게 채워서 분수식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